안녕하세요. 좀비캠프입니다. 초반 영상에 제 얼굴을 보고 놀라셨다면 진심으로 죄송합니다. 그럼 바로 이 부 시작하겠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 뿌잉뿌잉. Let's go! 오늘의 저녁 메뉴는 김치전에 막걸리 한잔 하려고 합니다. 근데 그 전에 제가 지금 샤워를 하고 왔거든요. 대부도에 위치한 나라펜션 캠핑장은 시설이 정말 잘 관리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특히나 샤워실, 화장실이 너무 깨끗하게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가족, 연인, 아이들, 특히 여성분들한테도 좋은 캠핑장일 것 같습니다. 좀 한 가지 아쉬운 게 있다고 하면 사이트마다 간격이 조금 너무 좁다라는 거? 이거 말고는 여기는 흠잡을 게 없는 것 같아요. 구독과 좋아요 뿌잉뿌잉. 소뚜껑. 뭐 전 뭐 어려운 게 있겠어요? 부침가루의 양이 어느 정도인지 제가 가늠을 못 해가지고 이 정도면 되겠죠? 아닌가? 부족한가? 이 김치, 김치전 하면은 또 이 김치가 많이 들어가야 또 맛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좀 듬뿍듬뿍 넣을게요. 대학로에서 공연할 때 있잖아요. 이제 작품이 캐스팅이 되고 오디션을 봐서 그 다음에 연습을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길게는 하는데, 비 오는 날 연습 딱 하고 있다가 비가 온다 그러면 그날은 일단 연습 접는 거예요. 그럼 다, 다들 어디 가냐? 대학로에 유명한 그 전집이 있거든요. 거기 가서 이제 또 감성에 젖어가지고 빗소리 들으면서 막걸리 한 잔 먹으면서 아, 이번 작품 얘기도 하고 서로 이야기도 하고 이야기도 들어주고 참 전을 보니까 그런 생각이 진짜 많이 드네요. 고춧가루를 좀 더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씨. 오. 아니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나쁘지 않아. 여러분들은 막걸리 드실 때 어떻게 드세요? 저 같은 경우는 흔들어 먹는 것보다도 이거는 침전물은 밑에 가만히 냅둔 상태에서 위에 맑은, 맑은 이 막걸리만 먹습니다. 저는 이게 좋더라고요. 저! 음, 맛있어. 맛있어. 맛있어요. 아, 음.